불가사의 해탈 법문 유마경 5. 문수사리 문질품. 그때 부처님께서 문수사리에게 이르셨다. 네가 유마힐에게 가서 문병하여라. 세존이시여, 저 상인은 참으로 수작하여 상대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는 실상을 깊이 통달하여 법요를 잘 말씀하기에 변제가 막힘이 없고 지혜가 걸림이 없습니다. 일체 보살들의 법식을 다 알아서 모든 부처님의 비장에 들어가지 아니함이 없습니다. 온갖 말을 항복받았으며 신통에 유의하여서 그 지혜의 방편을 이미 다 득도하였습니다. 그러하오나 부처님의 성지를 받들어서 그에게 나아가 문병을 하겠습니다. 이에 대중 가운데 여러 보살들과 큰 제자들과 제석천왕과 범천왕들이 모두 생각하기를 지금 두 분이 함께 만나서 말씀하시게 되니 반드시 미미한 법문을 말씀할 것이다 하며 즉시에 8,000명의 보살들과 500명의 성문들과 100,000명의 천인들이 다 따라가고자 하였다. 이에 문수사리 보살이 여러 보살들과 큰 제자들 및 여러 하늘 사람들에게 공경스럽게 둘러싸여서 비아리의 큰 성에 들어갔다. 그때 장자 유마힐이 마음속에 생각하였다. 이제 문수사리 보살이 대중들과 더불어 함께 오는구나 하고 곧 신통력으로서 그의 방안을 비워서 가지고 있던 것과 여러 시자들을 제거하고는 오직 상 한 개만을 두고 병으로 누워 있었다. 문수사리 보살이 그 집에 들어가서 보니 역시 그 방 안에는 아무것도 없고 유마힐이 홀로 상 위에 누워 있었다. 그때 유마힐이 말하였다. 잘 오셨소, 문수사리 보살이여. 오는 상 없이 오시었으니 보는 상이 아닌 데서 보십시오. 그러합니다, 거사여. 만일 왔다 하여도 온 것이 아니요 갔다 하여도 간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왔다 하여도 그 시작하여 온 데가 없고 갔다 하여도 도달하는 곳이 없습니다. 본다는 것도 다시 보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니 이 일은 그만둡시다. 거사여, 당신의 병은 참을만 합니까? 치료를 하여 좀 나으시어 더하지는 아니합니까?
세존께서 은근하게 물으시며 한없이 염려하십니다. 거사여, 당신의 병은 무엇으로 인하여 생겼으며 생긴 지가 얼마나 되었으며 어떻게 하여야 그 병이 낫겠습니까? 이 병은 치 어리석음을 쫓아 애가 있어서 생겼습니다. 그것은 일체 중생이 병들었기 때문에 나의 병이 생겼습니다. 그러므로 만일 일체 중생에게 병이 없게 되면 곧 나의 병도 없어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보살은 중생들을 위하기 때문에 생사에 들어갑니다. 그러니 생사가 있는 데는 곧 병이 있습니다. 만일 중생들이 병을 벗어남을 얻게 되면 보살은 다시 병이 없어질 것입니다. 비유하면 어떤 장자에게 오직 아들 하나가 있었는데 그 아들이 병을 얻으니 그의 부모도 병이 생겼습니다. 그러니 만일 그 아들의 병이 나으면 그 부모도 병이 나을 것입니다. 보살도 이와 같아서 모든 중생들을 아들과 같이 사랑합니다. 그러니 중생이 병들면 고 보살도 병이 나게 되고 중생의 병이 나으면 보살의 병도 나을 것입니다. 또는 이 병이 무엇으로 인하여 생겼느냐고 말씀하시니 보살의 병은 큰 자비심 때문에 생겼습니다. 거사여, 이 방은 어찌하여 비어서 시자가 하나도 없습니까? 모든 불국토가 또한 다 비었습니다. 무엇으로서 비었다고 말합니까? 비었기 때문에 비었다고 합니다. 비었는데 무엇을 새삼 비었다 합니까? 분별 없이 비었기 때문에 비었다고 합니다. 비었다는 것을 분별하겠습니까? 분별마저 비었습니다. 비었다는 것을 마땅히 어디서 구합니까? 마땅히 62견 가운데서 구할 것입니다. 62견은 마땅히 어디에서 구합니까? 마땅히 모든 부처님의 해탈 가운데서 구해야 합니다. 모든 부처님의 해탈은 마땅히 어디에서 구합니까? 일체 중생들의 심행 가운데서 구해야 합니다. 하고 유마힐이 다시 말하였다.
인자여, 어찌하여 시자가 없느냐 물었는데 일체 여러 마 및 여러 외도들이 다 나의 시자들입니다. 왜냐하면 여러 마들은 생사를 좋아하는데 보살은 생사에 있어서 그를 버리지 아니합니다. 그리고 외도들은 여러 견을 좋아하는데 보살은 여러 견에 있어서 움직이질 아니합니다. 거사에 앓고 있는 병은 어떠한 형상입니까? 나의 병은 형상이 없기에 볼 수가 없습니다. 이 병은 몸에서 났습니까? 마음에서 났습니까? 몸에서 난 것이 아니니 신상을 벗어났기 때문이요. 또한 마음에서 난 것이 아니니 마음은 환과 같기 때문입니다. 4대 가운데 어느 대에서 생긴 병입니까? 이 병은 지대에서 생긴 것이 아니지만 그렇다고 지대를 벗어난 것도 아니며 수대와 화대와 풍대도 또한 이와 같습니다. 그런데 중생병은 4대로 쫓아 생겼습니다. 그들에게 병이 있기 때문에 내가 병이 있습니다. 그때 문수사리가 유마힐에게 물었다. 보살이 어떻게 하여야 병이 있는 보살들을 위유하겠습니까? 몸이 무상함을 말하지만 몸은 염리하라고는 말하지 말아야 하며 몸에 괴로움이 있음을 말하지만 열반을 좋아하라고는 말하지 말아야 하며 몸에 나라고 할 것이 없음도 말하지만 그러나 중생들을 교도해야 함을 말해야 하며 몸이 공적한 것이라고는 말하지만 필경에 적멸한 것이라고는 말하지 말아야 하며 전에 지었던 죄를 참회하라고 말하지만 그러나 과거에 들어가라고는 말하지 말아야 합니다. 자기의 병이 있음으로써 저들의 병을 연민하여야 하며 마땅히 숙세 무수겁에 지은 괴로움을 알아야 하며 마땅히 일체 중생들을 유익하기를 생각해야 합니다. 닦은 것의 복을 기억하고 정명을 생각해야 하며 근심과 번뇌를 내지 말고 항상 정진을 일으켜야 하며 마땅히 의왕이 되어서 여러 사람들의 병을 치료해야 합니다. 보살은 응당 이와 같이 병이 있는 보살들을 위유하여서 그들로 하여금 환희하게 하여야 하겠습니다.
거사여, 병든 보살은 어떻게 하여야 그의 마음을 조복하겠습니까? 병든 보살은 응당 생각하기를 지금 나의 병은 다 전세의 망상과 전도된 여러 번뇌로부터 생긴 것이어서 실다운 법이 있지 아니하니 누가 병을 받을 것이냐 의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대가 결합되었기에 가명으로 몸이라고 합니다만 사대가 없기에 몸이라 하여도 나가 없습니다. 그런데 또 이 병이 생긴 것은 다 나의 집착했음을 말미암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나에 있어서 집착을 내어서는 아니 됩니다. 병의 근본을 이미 알았으니 곧 나라는 생각과 중생이라는 생각을 덜어 없애고 마땅히 법이라는 생각을 지어야 하겠습니다. 병이 있는 보살은 응당 이러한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그것은 다만 여러 가지의 법으로 합하여서 이 몸을 이루었기에 이 몸이 일어나는 것도 오직 법이 일어나는 것이고 이 몸이 멸하여 없어지는 것도 오직 법이 멸하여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 법이라 하는 것들은 각각 서로 알지를 못하여서 이 법이 일어날 때에도 내가 일어난다고 말하지 아니하고 이 법이 멸하여 없어질 때에도 내가 멸하여 없어진다고 말하지 아니합니다. 병이 있는 보살은 이 법에 생긴 것이 법이라는 생각을 멸하여 없애기 위하여서는 이렇게 생각하여야 합니다. 이 몸을 이룬 것이 법이다 하는 생각도 이것이 또한 전도된 것이니 전도되었다는 것은 곧 큰 근심이어서 내가 응당 이를 벗어나야 한다고 해야 합니다. 어떠한 것을 일러 벗어난다고 하느냐 하면 아와 아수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어떠한 것을 일러 아와 아수에서 벗어난다 하는가 하면 두 가지 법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어떠한 것을 일러 두 가지 법에서 벗어난다고 하느냐, 안과 밖에 여러 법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평등을 행하는 것을 이릅니다. 그럼 어떠한 것을 일러 평등이냐 하면 내가 평등하고 열반이 평등함을 이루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와 열반의 두 가지가 다 공한 것입니다. 무엇으로 이 둘이 다 공한 것이라고 하느냐 하면 이 둘은 다만 명자뿐이기 때문에 공이라 합니다. 이와 같이 나와 열반의 두 가지 법은 결정된 성품이 없습니다. 이렇게 평등함을 얻으면 다른 병이 있지 아니하고 오직 공하다는 병만이 있게 됩니다. 이 공하다는 병도 또한 비워야 합니다. 이 병든 보살은 받을 것이 없으면서도 그러나 모든 것을 받습니다. 그러기에 아직 불법을 갖추어 구족하지는 못한 이는 받음을 멸하여 없애고 증을 취하지를 못합니다. 설사 그의 몸에 괴로움이 있더라도 악취에 있는 중생들을 생각하여 큰 자비심을 일으켜야 합니다. 내가 이미 조복되었으며 또한 마땅히 일체 중생들을 조복해야 합니다. 그러기에 다만 그의 병을 덜어 없애지만 그의 법은 덜어 없애지 말아야 하며 병의 근본을 끊어 없애기 위하여 그를 교도해야 합니다. 무엇을 일러 병의 근본이라 하는가 말하자면 반연이 있는 것입니다. 반연이 있는 것을 쫓는 것이 곧 병의 근본이 됩니다. 어떠한 것을 반연이라 합니까? 말하자면 삼계입니다. 어떻게 하여야 그 반연을 끊어 없앤다 이르겠습니다. 그것은 얻을 것이 없는 것을 써야 합니다. 얻을 것이 없어지면 곧 반연이 없어집니다. 어떠한 것을 일러 얻을 것이 없다고 합니까? 말하자면 두 가지의 견을 벗어나야 합니다. 어떠한 것을 일러 두 가지의 견이라 합니까? 내견과 외견입니다. 문수사리 보살이여, 이것이 병이 있는 보살의 마음을 조복하는 것입니다. 노, 병, 사의 괴로움을 끊기 위한 것이니 이것이 보살의 도리입니다. 만일 이와 같지 아니하면 이미 수치하였다는 것도 해리가 없게 됩니다. 비하면 마치 원적을 일으켜야 이겨야 용맹스럽다고 하는 것과 같이 늙음과 병등과 죽음을 겸하여 덜어 없애는 자를 보살이라 합니다.
저 병이 있는 보살이 응당 다시 생각하기를 나의 병은 참이 아니요 있는 것이 아니며 중생들의 병도 참이 아니요 있는 것이 아니다 하여서 이러한 관을 지을 때 모든 중생들에게 있어서 만일 애견에 큰 자비심을 일으키거든 곧 그것을 버려서 벗어나야 합니다. 왜냐하면 보살이 나그네 같고 티끌 같은 번뇌를 끊어 없애고 큰 자비심을 일으켜야 하는데 애견의 자비심은 곧 나고 죽음에 있어서 피곤하게 여기어 싫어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만일 이러한 마음에서 벗어나 피곤하게 여기거나 싫어함이 없게 되면 그는 있는 곳마다 애견의 덮임이 오지 아니하여 나는 곳마다 얽매임이 없고 능히 중생들을 위하여 법을 설하여 얽매임을 풀어줄 것입니다. 부처님의 말씀하신과 같이 보살이 만일 스스로 얽매임이 있으면서 남의 얽매임을 풀어준다는 것은 옳지 못하다 하였습니다. 그러기에 보살은 마땅히 얽매임이 있어서는 아니 됩니다. 무엇을 얽매임이라 하고 무엇을 해탈이라 합니까? 선정의 맛을 탐착함은 이것이 보살의 얽매임이요, 방편으로 그것을 내면 이것이 보살의 해탈입니다. 또 방편이 없는 지혜는 얽매임이요, 방편이 있는 지혜는 해탈입니다. 그리고 지혜가 없는 방편은 얽매임이요, 지혜가 없는 방편은 해탈입니다. 무엇을 일러 방편이 없는 지혜의 얽매임이라 합니까? 말하자면 보살이 애견심으로 불국토를 장엄하고 중생을 성취하여서 공하여 상이 없고 지음이 없는 법 가운데서 스스로 조복하는 것이니 이를 방편이 없는 지혜의 얽매임이라 이름합니다. 무엇을 일러 방편이 있는 지혜의 해탈이라 합니까? 애견심으로써 불국토를 장엄하지 아니하면 중생을 성취하지 아니하고 공하여 상이 없고 지음이 없는 가운데 있어서 스스로 조복하면서도 그래도 피곤하게 여기거나 싫어하지 아니함이니 이를 방편이 있는 지혜의 해탈이라 이릅니다.
무엇을 일러 지혜가 없는 방편의 얽매임이라 합니까? 말하자면 보살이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 등의 온갖 번뇌에 머물면서도 그러나 여러 가지 공덕의 근본을 심는 것은 이를 지혜가 없는 방편의 얽매임이라 이릅니다. 무엇을 일러 지혜가 있는 방편의 해탈이라 합니까? 말하자면 모든 탐욕과 성냄과 사견 등의 온갖 번뇌를 벗어나면서 그리고 여러 가지 공덕의 근본을 심어 무상보리에 회향하는 것이니 이를 지혜가 있는 방편의 해탈이라 이릅니다. 문수사리여, 병든 보살은 마땅히 이와 같이 모든 법을 관찰하여야 합니다. 또는 몸이 무상과 고와 공과 무아임을 관찰하는 이것은 지혜라 이르며, 비록 몸에 병이 있더라도 항상 나고 죽음에 있으면서 일체의 중생들을 요익하여 주고 그리하면서 싫어하거나 피곤하게 여기지 아니하는 것을 방편이라 이릅니다. 문수사리여, 병이 있는 보살은 마땅히 이와 같이 그러한 마음을 조복하면서도 그 가운데 머무르지 아니하고 또는 그러한 것을 조복하지 아니하였다는 마음에도 머무르지 아니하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것을 조복하지 아니하였다는 마음에 머무르면 이는 어리석은 이의 법이고, 그러한 것을 조복하였다는 마음에 머무르면 이는 성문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보살은 마땅히 그러한 것을 조복하였느니 조복하지 아니하였느니 하는 마음에 머무르지 아니하여야 합니다. 이러한 두 가지의 법에서 벗어나는 것이 보살행입니다. 그러기에 나고 죽음에 있으면서 더러운 행을 하지 아니하고 열반에 머물면서도 길이 멸도하지 아니하는 것이 보살행이고, 범부들의 행이 아니고 현성들의 행도 아닌 것이 보살행이고, 더러운 행도 아니고 깨끗한 행도 아닌 것이 보살행이고, 마의 행을 초월하여 지나지만 온갖 말을 항복하는 일을 나타내는 것이 보살행이고, 일체지를 구하지만 비시에는 구함이 없는 것이 보살행이고, 모든 법이 나고 멸함이 없음을 관하지만 정위에 들어가지 않는 것이 보살행이고, 비록 십이연기를 관하지만 온갖 사견에 들어가는 것이 보살행이고, 비록 일체의 중생들을 조섭하면서도 그에 애착하지 않는 것이 보살행이고, 비록 상계를 멀리 벗어났음을 즐기지만 몸과 마음을 의지하지 않는 것이 보살행이고, 비록 상계에 돌아다니지만 법성을 무너뜨리지 않는 것이 보살행이고, 비록 공의 도리를 행하지만 온갖 공덕의 근본을 심는 것이 보살행입니다. 무상의 도리를 행하지만 중생들을 제도하는 것이 보살행이고, 무작의 도리를 행하지만 애신을 나타내는 것이 보살행이며, 무기의 도리를 행하지만 일체의 집착행을 일으키는 것이 보살행이고, 육바라밀의 행을 행하지만 그러나 중생들의 마음과 심수법을 두루 아는 것이 보살행입니다. 또 육신통을 행하지만 누가 다하게 하지 않는 것이 보살행이고, 사무량심을 행하지만 범천에 나는 것을 탐착하지 않는 것이 보살행이며, 사정근을 행하지만 몸과 마음이 정진을 버리지 않는 것이 보살행이고, 사여의족의 도리를 행하지만 자재한 신통을 얻는 것이 보살행이고, 오근의 도리를 행하지만 중생들의 온갖 근기가 명리하고 우둔함을 분별하는 것이 보살행이고, 오력을 행하지만 부처님의 십력을 구하기를 좋아하는 것이 보살행이고, 칠각분의 도리를 행하지만 지혜를 분별하는 것이 보살행이고, 팔정도를 행하지만 한량없는 불도를 행하기를 좋아하는 것이 보살행이고, 지와 관 등 도를 돕는 법을 행하지만 마침내는 적멸에 떨어지지 않는 것이 보살행이고, 모든 법이 생함도 아니요 멸함도 아닌 도리를 행하지만 상호로서 그의 몸을 장엄하는 것이 보살행이고, 성문과 벽지불의 위의를 놔두지만 불법을 버리지 않는 것이 보살행이고, 온갖 법의 구경 정상은 청정한 것이라고 알고 있으면서도 필요에 응해서 그의 몸을 나타내는 것이 보살행이고, 모든 불국토가 길이 고요한 것이 마치 허공과 같은 줄 관하지만 가지가지의 청정한 불국토를 나타내는 것이 보살행이고, 불도를 얻어 법륜을 굴려서 열반에 들어가지만 보살도를 버리지 않는 것, 이것이 보살의 행입니다. 유마힐이 이 말씀을 설할 때 문수보살이 거느리고 온 대중 가운데서 8,000명의 천인들이 모두 무상보리심을 발하였다.